자, 이번에는 뭐를 볼 거냐. 우리 앞에 건너뛴 게 있어. 결합의 극성이라고 하는 거를 건너뛰었는데 그 얘기를 좀 봅시다. 몇 페이지니? 194페이지에 보면 결합의 극성. 원래 결합의 극성이라는 게 있고 그 결합을 해서 분자를 만들게 되면 분자의 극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치? 요걸 봐야 되는데 그 분자의 극성을 알려면, 그치? 분자 구조를 알아야 돼.
응,
그래서 근데 얘네는 또 결합의 극성과 분자의 극성은 또 한 번에 쭉 보는 게 편하거든. 그래서 구조를 먼저 한 거야.
응,
그치? 자, 그래서 결합의 극성 얘기를 먼저 볼 건데 이 결합의 극성을 하려면 그 전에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느냐? 그치? 전기음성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전기음성도라는 건 또 뭐냐? 전기음성도는, 그치? 뜻은 이런 거야. 공유 전자쌍을 잡아당기는 힘. 이걸 우리가 전기음성도라고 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이렇게 원자하고 원자가 공유 결합을 했어. 이때 얘네가 이렇게 전자쌍을 공유하면서 결합을 했단 말이야.
응,
그리고 여기에 원자 핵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럼 얘가 공유 결합을 하는 건 요 공유 전자쌍이, 그치? 양쪽에 있는 원자 핵 플러스 전기 띄었으니까 얘네를 잡아당겨서 결합을 하는 거야.
응,
그런데 자, 힘이라고 하는 건 뭐야? 상호작용이라서, 그치? 공유 전자쌍이 양쪽에 원자 핵을 잡아당기면 원자 핵도 반대로 요 공유 전자쌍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라고. 이해됐어?
응,
그때 그 잡아당기는 힘, 그걸 우리가 뭐라고? 전기음성도라고 얘기하는 거야.
응,
그럼 이 잡아당기는 힘은 당연히 원자마다 다 달라, 원소마다 다 다르단 말이지. 그지? 그래서 누가 이 전기음성도가 크냐? 그지? 전기음성도 크기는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일단 우리가 주기율표에서 보면, 그지? 이렇게 주기율표에서 보면 어느 쪽으로 갈수록 요렇게 오른쪽 위로 갈수록 요렇게 갈수록 어떻게 된다? 전기음성도가 커진다는 거야. 단 조심할 건데 뭐는 18족은 빼고 보는 거야.
음,
왜냐하면 18족은 공유결합을 안 하거든. 그러니까 공유 전자쌍을 잡아당기는 힘 자체가 없겠지.
음,
이 결합을 안 하니까 이거 빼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치? 그러면 여기서 전기음성도 제일 큰 애가 누구야? 플로린이 제일 큰 거라고.
음,
그치? 그래서 플로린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자주 다루어지는 애들을 보면 플로린, 산소, 질소, 염소, 탄소, 수소, 그 다음에 금속 요런 순서로 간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자주 다뤄지는 애들 위주로 보면 요렇게, 그치?
음,
전기음성도 크기가 이어지고, 그 다음에 자, 주기율표에서 가끔 우리가, 그치? 수소 1주기, 2주기, 3주기까지 알고 있어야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 그래서 리튬, 플로린까지, 나트륨 해서, 자, 뭐를, 자, 아까 플로린이 가장 크다 그랬지, 전기음성도가.
음,
플로린이 4.0이야. 산소가 얼마? 3.5. 질소가 3.0. 2주기에 있는 애들은 0.5씩 빼면 돼, 그냥.
음,
그럼 여기가 2.5, 2.0, 1.5, 1.0. 수소는 2.1 이렇게 가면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애들, 그치? 3주기에 있는 애들은 요 위에서 요 2주기에 있는 애들에서, 그치? 자, 13579 빼면 돼.
음,
0.13579 이렇게 빼면 돼.
음,
무슨 말이야? 여기 0.1 빼고 0.3 빼고 0.5 빼고 0.7 빼고 0.9 빼고 이렇게 빼면 돼. 나머지 1 빼면 되고. 그래서 여기 얼마? 여기는 0.9. 여기는 얼마? 1.2. 여긴 1.5. 여기는 1.8. 여기는 2.1. 나머지는 1 빼서 여기 얼마? 2.5. 여기 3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음,
그래서 얘네 뭐 몰라서 상관없는데 외워두면 문제 풀 때 편할 때가 있어, 분명히.
음,
알았지? 그래서 3주기까지는 외워두자. 뭐지? 자, 그래서 이렇게 전기음성도라는 건 이런 걸 나타내는 거다. <clears throat> 그러면 자, 결합의 극성, 지금 우리 결합의 극성이라는 걸 보려고 하는 건데, 그치? 자, 이거는 뭐냐? 그치? 그러면 얘네들이 봐봐. 같은 원자끼리 결합할 때가 있을 거고, 그치? 서로 다른 원자끼리 결합할 때가 있을 거란 말이야. 오케이?
응.
그러면 자, 같은 원자끼리 결합을 하게 되면, 그치? 같은 원자끼리 결합을 한다고 치자. 뭐 수소하고 수소가 결합을 한다. 여기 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 원자 핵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자, H2 얘기하는 거고 지금. 자, 여기는 HCl 한번 얘기해 봅시다. 수소가 이렇게 있고 여기 염소가 이렇게 결합을 했어.
응.
수소하고 염소, 원자 핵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러면 봐봐. 요 공유 전자쌍을, 그치? 요 수소 원자 핵이 잡아당기는 힘이 있을 거 아니야. 또 여기서도 이 공유 전자쌍을 수소가 잡아당기는 힘이 있고 염소가 잡아당기는 힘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전기음성도야. 그런데 수소끼리는 당연히 같겠지.
응.
근데 누구? 수소하고 염소일 때는 염소가 더 크단 말이야.
응.
그지? 그러면 요 공유 전자쌍이, 그치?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른 염소 쪽으로 끌려가. 전자가 이쪽으로 이렇게 끌려간다고.
응.
그래서 전자가 염소 쪽으로 치우치니까 염소가 약간의 마이너스 전기를 띠게 돼. 수소는 반대로 멀어지니까 약간의 플러스 전기를 띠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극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응.
그치? 그래서 서로 다른 원자끼리 결합했을 때, 그치? 뭐 전기 음성도의 차이가 생기겠지? 차이가 있겠지?
응.
응. 그래서 뭐가 생기냐면 극성이라는 성질이 생겨. 이걸 우리가 결합의 극성, 극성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응.
여기까지 이해됐어?
응.
그치? 자, 반대로 같은 원자끼리 결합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때는 전기음성도 차이가 없겠지?
응.
없단 말이야. 이때 이거는 우리가 뭐 무극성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응.
이때 여기 지금 계속 극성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극성이라는 말이 뭐냐? 네, 그거 보자.
극성이라고 하는 거는, 그치? 부분적인 전기 띠는 걸 얘기하는 거야. 부분적인 전기를 얘기하는 거야. 뭐 생각하면 되냐면 중학교 때 배웠던, 그치? 정전기유도라는 게 있어.
음,
요렇게 에보나이트 막대나 이런 게 있을 때, 그치?
음,
여기에다가 뭐를 플러스 전기띠네를 가까이 가져가면 골고루 퍼져 있던 전자들이 어느 쪽으로? 전자들이 요렇게 어디로? 플러스 극이 있는 이 대전체가 있는 쪽으로 끌려간다고. 그 전자들이 막 모여 여기에. 그럼 여기는 전자들이 모였으니까 마이너스 전기를 띌 거고 반대쪽은 전자가 빠져나갔으니까 플러스 전기를 띠겠지.
음,
이렇게 되는 게 부분적인 전기를 띈다는 거야. 이걸 우리가 기호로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쓰는 거야. 요거는 뭐냐면 지금 이상한 기호는 이건 뭔지 알지?
음,
이게 델타야, 델타. 이게 대문자고 요게 소문자야. 그래서 델타는 부분, 차이 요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치? 그래서 부분적인 전기를 띌 때 델타 소문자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야. 됐어요?
음,
자, 그래서 요렇게 그럼 여기서는 지금 HCl에서는, HCl에서는 염소 쪽이 약간의 전자가 쏠리니까 마이너스 전기를 띠게 되고 수소는 약간의 플러스 전기를 띠게 돼. 이해됐어?
음,
자, 그래서 요렇게 되고 이때 얘네가 봐봐. 수소하고 염소가 결합했을 때하고, 그치?
음,
예를 들어서 누구? 수소하고 플로린? 자, HCl, HF하고 HCl을 한번 비교해 보자고. 그러면 얘는 수소하고 플로린이 공유결합한 거고 얘는 수소하고 염소가 공유결합을 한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전기음성도가 누가? 플로린이 염소보다 더 크다고.
음,
그러면 자, 여기에 전기음성도 차이가 여기에 전기음성 차이가 어떻게 되겠어? 얘가 더 크지?
음,
그럼 전자를 더 뺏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분적인 극성이 여기도 극성이 나타나고 여기도 극성이 나타나는데 어디가? HF에서 더 크게 나타난다고. 그 극성의 크기를 나타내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쌍극자 모멘트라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쌍극자 모멘트라고 하고 이거는 극성의 세기를 나타내는 거야.
그치? 근데 우리는 이 쌍극자 모멘트를 실제로 계산하진 않아.
음.
그치? 우리가 기껏 여기서 우리가 하는 거는 극성의 세기가 크기 비교하거나 누가 더 큰지. 오케이?
음.
아니면 자, 극성에서는 이게 0이 아니고 무극성에서는 0이다. 요 정도만 비교하는 거야.
음.
그치?
음.
그래서 우리가 쌍극자 모멘트라고 하는 거고, 이 쌍극자 모멘트는 우리가 표시할 때, 그치? 어떻게 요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해요.
음.
그리고 이쪽이 플러스 전기니까 이렇게 플러스 표시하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자, 어디가 전기음성도가 더 큰 쪽으로 화살표를 이용해서 표시하는 거야. 됐나?
음.
그래서 쌍극자 모멘트라는 게 있다. 자, 그랬을 때, 자, 이 결합의 종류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져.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치? 자, 봅시다. 같은 애들끼리 그 다음에 자, 무슨 말이냐. 얘가 수소야. 얘가 수소하고 염소야. 얘가 나트륨하고 염소야. 그러면 자, 얘네 쌍극자 몸에 아니, 전기음성도는 얘네는 같아.
음.
얘네는 염소가 더 커. 얘도 염소가 더 큰데 염소가 훨씬 더 커.
음.
그치? 됐어? 그러면 이때는, 그치? 자, 여기 원자 핵이 있고 공유 전자쌍이 있는데 양쪽이 잡아당기는 힘이 똑같으니까 공유 전자쌍이 그대로 있다고.
음.
그치? 그치? 여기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쌍극자 모멘트가 0이다. 무극성이다. 무극성 공유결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무극성 공유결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여기는 자, 어떻게 돼? 염소가 더 크니까 요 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끌려간다고. 오케이?
음.
염소 쪽으로. 그래서 얘는 쌍극자 모멘트가 0이 아니다. 이거는 우리가 극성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근데 여기서는 이게 차이가 크잖아.
응,
그러면 이 공유전자쌍 두 쌍이 아예 뭐 쪽으로 이렇게 염소 쪽으로 아예 넘어가 버린다고. 그래서 나트륨이 전자를 아예 뺏겨버려서 나트륨 이온이 되는 거고 염소는 전자를 뺏어서 염화 이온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건 이온 결합이 되는 거야.
응,
오케이? 그래서 자, 봐봐. 전기음성도 차이가 클수록 전기음성도 차이가 커지게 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지? 그러면 뭐가 공유 결합이 뭐가 되는 거야? 이온 결합으로 변하는 거야. 차이가 너무 크면 아예 전자를 뺏겨서.
응,
그지? 자, 그래서 요 관련돼서 그래프 나와 있는 게 거기 196페이지 중간에 보면 그래프가 하나 나와 있는데 여기에 자, 여기 X축이 전기음성도 차이고 Y축이 이온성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여러 가지 물질들의 그치? 전기음성도 차이와 이온성을 측정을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고 얘네들을 대체적으로 그려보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가더라는 거야.
응, 응,
이상한데? 요렇게 가더라는 거야.
응.
여기가 0일 때고. 그래서 보니까 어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이게 50%일 때인데, 그치? 자, 다시 한번 보면 전기음성도 차이가 0일 때는 이때는 무극성 공유결합을 한 거고 여기는 전기음성 차이가 좀 있지. 여기는 극성 공유결합을 하는 거고 여기 전기음성 차이가 커지면 여기는 이온 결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온성이 50%가 넘어가면 여기는 이온 결합, 50%가 안 되면 뭐 공유 결합.
이렇게. 자, 에서 이렇게 여기 애들 대부분 보면, 여기에 해당하는 애들 대부분 보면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다 비금속들로 돼 있어.
음,
여기는 다 비금속과 비금속의 조합으로 돼 있는 거고, 반대로 여기 있는 애들 보면 다 어떻게 돼? 금속하고 비금속의 조합으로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결합의 극성이라고 한다.
음, 음,
맞지? 분자의 극성은 다음 주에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
음.